배신자. 아니, 배신당한 건 나였다. 그럼에도 난 쫓기고, 그럼에도 날 증오한다. 허나 멀어버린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때로는 운명의 손을 잡아 끌어야 한다는 것을. 이제 진군하라. 파멸의 물결이 되어 우리에게 맞서는 모두를 휩쓸어라.
이 자국은 오래되지 않았는데 각각 다른 방향으로 갈려있다. 일, 이단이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있는 게 분명해.
명령을 내리십시오, 감시관님.
너희 감시자들은 두 조로 나뉘어 숲속을 뒤져라. 어떤 단서든 찾아 북쪽 해안에서 다시 만나자. 자매들이여, 기억해라. 일, 이단을 발견해도 섣불리 상대하려 하지 마라. 혼자 대적하기엔 너무 위험한 존재니.
네, 감시관님.
나머지는 나를 따르도록.
갑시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마을이 불바다가 됐습니다.
때가 왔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어, 상자.
시체의 팔다리가 모두 잘렸습니다.
어, 뭐야.
악마놈들 짓일까요?
갑시다.
이곳에서 일, 이단의 악취가 심하게 난다. 하지만 이 흔적들은 내가 아는 악마의 흔적이 아니다. 자매들이여, 조심해라. 일, 이단이 어떤 두려운 존재를 불러들였는지 모르니.
어, 왜 이렇게 많아?
정의를 위하여 죄인들에게 고통을.
어우씨.
아시알 테르다스.
갑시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펄볼그가 숲의 타락에 굴복했습니다. 모두 분노에 휩싸여 이성을 잃은 것 같습니다.
이들 종족은 군단의 침공으로 큰 피해를 받았다. 이들을 구할 방법은 없다.
근데 쟤네는 툭하면 맨날 무슨 그 미치더라.
더는 기다릴 수 없다.
그렇지 않아요?
예상대로 종족 모두가 미쳐버렸고 모두 없애버려라!
생각보다 나약해. 정신력이.
끝이 다가온다. 감시자들을 위해 아시알 테르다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어디야? 아, 여기 없어요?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이런데 아이템이 없네. 하나쯤 나올 것 같은데 안 준다고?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오케이, 이럴 줄 알았지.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마나, 오케이. 마나 좋아요.
정의를 위하여 아시알 테르다스. 죄인들에게 고통을. 끝이 다가온다.
아, 없구나, 여기는. 오케이, 갑시다.
때가 왔다. 군단의 타락이 이 땅을 여전히 옥죄는구나.
뭐야?
매복이다! 사티로스가 공격한다! 이 사악한 야수들을 몰아내라!
오, 얘 죽는다. 안 된다.
멍청한 놈들, 너희는 주인님을 막을 수 없다.
어, 왜 공격을 안 해?
우리를 영광으로 이끄실 그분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피해 욕망? 오케이, 오케이.
일, 이단이 우리의 발길을 늦추려고 너희를 보낸 거냐? 어지간히 필사적인가 보군.
이지하죠, 아직? 오케이, 오케이.
죄인들에게
감시관님, 다시 뵙게 되어 정말 다행입니다.
보고하라.
저희 일행이 피해 굶주린 올빼미 야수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일, 이단의 존재가 놈을 광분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 야수가 얼마나 더 많은 무고한 생명을 해칠지 모르겠습니다.
이 광란을 끝내야 한다. 어서 야수를 찾아서 처단하자.
갑시다.
사냥이 기다린다. 사냥을 끝내고 말.
아, 뭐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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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죽으면 안 돼.
일, 이단의 새로운 부하들이 이곳도 공격했구나.
아이고.
피에 굶주리고 두려움도 없어 보이는 자들이다. 서둘러야 한다.
오케이, 레벨업 성공. 어둠의 일격 배울게요. 뭔지 몰라도.
기다리고 있어.
아, 안 돼. 죽지마, 죽지마. 오케이, 오케이.
설명은 됐어.
사냥이 기다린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 이거 뭐 치료 아이템 안 줘요?
때가 왔다.
얘 죽을 것 같은데, 한 명.
때가 왔다. 저게 우리가 찾는 놈이다. 어서 놈의 목을 쳐서 고통을 끝내줘라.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 저기 가야 돼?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음, 난 빠지고.
기다리고 있어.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F, D 빠지고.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저 어딘가에 일, 이단이 있다.
기꺼이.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빠져, 빠져, 빠져.
나무들을 위하여. 기다리고 있어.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D. 아이고.
시간 낭비할 셈인가. 끝이 다가온다. 죄인들에게 고통.
오케이, 오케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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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뭐 있겠죠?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치유에, 오케이, 나쁘잖아요.
때가 왔다. 끝이 다가온다.
마나, 마나는 솔직히 필요 없는데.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에, 뭐 안 주네요. 까비.
죄인들에게 고통을.
오, 오케이, 오케이.
끝이 다가온다.
갑시다.
죄인들에게 고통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적입니다. 우리가 찾는 놈들이 분명합니다.
역겨운 나이트엘프 녀석들. 너흰 우리 나가의 상대가 못된다.
나가?
수세기 동안 수많은 비열한 종족들이 우리의 분노를 샀지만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다.
불쌍한 엘프 같으니 우리는 육지를 탈환해 추악한 너희 종족을 영원히 말살시킬 것이다.
갑시다. 아이고.
사냥이 기다린다.
F.
정의를 위한 감시자들은 서둘러야 한다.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아픈 애는, 아이고.
서둘러야 한다.
안녕하세요.
사냥이 기다린다.
기.
때가 왔다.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정의는 실현될 것.
아, 생각보다 마나가 많이 드네, 이게.
감시자들을 위해.
정의를 관철할 겁니다.
아, 얘 죽으면 안 돼요.
시간 낭비할 셈이. 아시알 테리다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어, 얘도 죽으면 안 되는데.
명령 내려. 이 비천한 종족도 다른 종족처럼 쓰러졌군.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오케이, 오케이.
일리단의 죄가 갈수록 커지는구나. 놈은 독방에서 쇠사슬에 묶여있던 나를 그리워하게 될 거다.
뭐야, 왜, 죽- 뭐야.
그런데 이 난파선들은, 놈들은 왜 배를 파괴하려 했을까요?
아, 씨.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 바다로 나간 건가? 자매들이여, 서둘러라. 북쪽에 낸디스 항구가 있다. 거기서 배를 구해 일리단의 뒤를 쫓아야 한다.
여기 거미가 있다는 거는 여길 가란 의미겠죠?
서둘러야 한다. 끝이 다가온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뭐야.
아시알 테리다스.
F!
정의를 위해 죄인들에게 고통을. 시간 낭비할 셈이.
전멸! 안 통하네요.
감시자들을 위해
오, 좋다.
때가 왔다.
갑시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음, 어, 뭐야. 여기 위도 있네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죄인들에게 고통을.
하지만 마나가 없기 때문에 어, 못 <laughs> 움직여요. 마나가 필요합니다, 지금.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아, 이거 초당 하나면 엄청 오래 걸릴 텐데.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잡고 오자, 그러면.
해보죠.
잡고 오고.
내 창을 받아라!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사냥이 기다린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좋다. 세다. 그러면 또 오십 초 기다리고요.
저 어딘가 일리단이.
<laughs> 아, 이거 미쳐버리겠네. 엄청 오래 걸리네.
안녕하세요.
마나가 없어가지고.
우리가 걷는 곳이 길이죠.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우리 왜 이렇게 마나가 없죠?
시간 낭비할 셈인가.
너무 막, 막 썼나? 여기 상자 뭐 있을 것 같긴 한데.
서둘러야 한다.
음...
끝이 다가온다.
안 돼. 이게 그냥 가고 싶은데 어떤 아이템을 줄지 모르니까 가야 돼요, 우리는.
사냥이 기다린다.
요 전면, 뭐야.
때가 왔다.
아, 여기로 갈 거 그랬나? 여기로 먼저 점프합시다, 그러면.
끝이 다가온다.
오 초 남았으니까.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오케이.
때가 왔다.
두 번씩이나 할 그게 있어요.
아시알테리다스! 아시알테리다스! 죄인들에게 고통을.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감시자들을 위해. 죄인들에게 고통을.
뭐 안 주네.
시간 낭비할 셈인가.
어, 뭐야. 거미의 반지.
정의를 위하여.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실망. 갑시다.
서둘러야 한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이게 마나가 어, 좀, 좀 부족하다.
끝이 다가온다. 때가 왔다.
어, 우리 편. 어디 가니? 얘들아.
전 복수하기로 맹세.
저 어딘가에 일, 이단이 있다. 감시자들을 위해. 정의를 위하여. 아시알테리다스.
감시관님, 엘론이시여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사티로스 무리가 다른 일행들을 붙잡아갔습니다. 그 뒤틀린 짐승들이 자매들을 인근의 숲에 가둬두고 있습니다.
F!
기필코 그들을 구해야 한다.
F!
나이트엘프 감시자들이군. 이건
이지하죠.
내 전사들을 당장 풀어줘라. 사냥이 기다린다.
때가
끝이 다가온다.
뭐, 뭐죠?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정의는 실현될 시간 낭비할 수
근데 너무 많아도 별로 안 좋거든요. 이게 한 방에 이게 안 돼가지고 한 명 정도 죽어도 돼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laughs> 지금 여기서.
서둘러야 한다.
너무 많아.
달빛의 힘.
끝내고 말겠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저 어딘가에 일, 이단이 있다.
안녕하세요.
뭔가 가까이에 있다. 바람을 타고 불쾌한 냄새가 실려오는구나.
왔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서둘러라 멍청이들아. 배를 모조리 불태워야 한다. 주인님께선 쫓기길 원치 않으신다.
일, 이단이 다시 도망치게 둬선 안 된다. 나가 놈들이 배를 불태우기 전에 모두 해치워야 한다.
너무 늦었다 하찮은 감시자여. 주인님은 이미 먼 곳으로 떠나셨다. 하지만 감옥에 계신 동안 네가 베풀어준 환대에 감사한다고 하셨지. 그리고 우리에게 대신 그 은혜를 갚아주라고 하셨다.
어디 한번 해봐라, 이 괴물아!
갑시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사냥이 기다린다.
이
정의를 위해
별거 아니구만.
안녕하세요?
서둘러야 감시자들을 위해 사냥이 기다린다.
어, 뭐야? 아, 배가 파괴되면 안 돼요?
아시알 테리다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아, 몰랐지.
시간 낭비할 셈인가. 죄인들에게 고통, 끝이 다가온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사냥 시작!
저 어딘가에 일리단이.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아, 몰랐지, 몰랐지.
감시자들을 위해.
아, 두 척은 있어야 된다면서?
저 어딘가 일리단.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빨리 말씀하세요.
저는 서둘러야 한다.
여신의 칼날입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안녕하세요? 누가
사냥이 기다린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침략하고 있나요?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중입니다.
정의를 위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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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시간 낭비할 셈인가. 아시알 테리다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저 어딘가에 일리단이. 사냥이 기다린다. 시간 낭비할 셈인가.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죽여, 왜 안 죽여?
서둘러야 한다.
오케이, 오케이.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끝이 다가온다.
이거 생각보다 별로 안 좋은데요, 어둠의 리어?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
저 어딘가에 일리단이 있다.
마이에브님, 우리가 일, 이단을 찾아내도 그를 물리칠 수 있을까요?
일리단이 더욱 강해졌다는 사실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놈은 굴단의 해골에서 힘을 흡수해 나이트 엘프도 악마도 아닌 더 강력한 존재가 되었으니.
감시관님, 나가들은 왜 우리에게 적개심을 품고 있는 거죠?
시간이 모든 진실을 밝혀주겠지. 일단 서두르자. 일리단이 우릴 훨씬 앞서가고 있다. 놈이 더 큰 만행을 저지르기 전에 사로잡아야 한다.